네, 안녕하세요. 하이핏의 마성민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주제는 발입니다. 지금 앞에 계신 분이 걷고 계신데 한번 발 모양을 한번 봐볼까요? 어떤지? 또 걸음걸이는 또 어떤지 한번 봐볼까요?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걷고 그분들의 발 모양이 어떤지 확인하면 우리가 그분들이 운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좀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분의 발 모양을 봤을 때 어떤가요? 한번 들여다볼까요? 과연 정상적인 발의 모양인지 혹은 안 좋은 예인지 분별할 수 있으실까요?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발이고 여기 대해서 어떻게 운동으로 가져가고 또 발목과 무릎과 골반 정렬을 만들어서 또 하체 운동을 할 수 있는지 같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